공통매입세액의 정산은 우리의 확정신고 기간 동안 한 거예요. 그래서 아래의 매출과 매입 사월, 유월달 돼 있죠. 결국 사월, 유월달하고 일, 삼월달 것을 같이 합쳐주셔야 됩니다. 지금 매출 내역은 일억 있고 여기에 매입 내역 보시면 사천오백에 사백오십만 원이 이게 공통매입세액이죠. 사월달, 유월달. 따라서 앞에 있는 예제에 오백만 원을 다 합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전체 우리 면세 공급가액도 어, 우리 내야 됩니다. 따라서 일, 이월 달에 우리 매출 및 공통매입세액을 우리 계산해 보면 이렇게 됐죠. 전체 과세분은 구천오백만 원, 면세분은 일억 오백만 원, 그리고 우리 총 공급가액은 이억입니다. 이 중에서 공통매입세액 구백오십만 원에 대해서 우리 이제 아, 정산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에 대해서 이제 일월 달부터 유월 달에 자료 갖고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 여기서 언제입니까? 우리 사월 달서부터 유월 달 확정신고 기간 동안 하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공통매입세액의 정산 내역을 클릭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공급가액 기준이죠. 공급가액 기준 클릭하시고 아니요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총 공통매입세액은 전체 금액 갖고 한다고 그랬죠. 따라서 얼마? 구백오십만 원을 입력하시면 되는 거예요. 구백오십만 원. 아, 그리고 뭡니까? 총 공급가액 일월서부터 유월달까지 총 공급가액 얼마? 이억 원이죠. 이억 원. 그리고 면세 공급가액은 구천오백만 원. 결국 우리 면세 비율은 사십칠 점, 어, 사십칠 점 오 퍼센트가 되네요. 제가 이거, 아, 면세분을 잘못 입력했네요. 일억 오백이죠. 예, 잘못 입력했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점 오 퍼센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 기불공제 매입세액은 이것은 예정신고 때, 아, 우리 안분 계산했던 거 그것을 입력하시면 돼요. 얼마 썼어요? 일기 예정 불공제분이죠. 삼백만 원. 그러면 우리 확정신고 때 우리, 아, 뭡니까? 가산 또는 공제되는 매입세액, 즉 불공제 매입세액을 의미하는 거죠. 불공제 매입세액이 여기에 자동으로 계산되는 겁니다. 상단에 저장하고 나오시면 되는 거죠.